관계망. 하수호. 늘 집을 찾는데 오래 걸렸다. 후미진 골목에 숨어있는 집. 골목과 구석이 다른 말이라는 걸 모르고 골목이 구석 따라 숨은 집이라는 걸 몰라서 그랬다. 지도의 내 위치처럼 나를 둘러싼 건물이 건물 같지 않아서 집은 항상 눈앞에 있어도 빛번짐처럼 찾는데 오래 걸렸다. 현관이 안에 있어도 밖이라 말하는 비상구처럼 들어서는 길이 보이지 않아서 벨은 애써 눌러도 가닿을 수 없고 길은 한껏 물어도 뒤얽힐 수 없었다. 표정을 알 수 없는 얼굴은 그런 얼굴로 바라볼 수밖엔 없는 것처럼 창이 닫힌 건물은 속이 텅 빈 집처럼 문을 두드려도 허기가 져서 그랬다. 지도를 펼쳐도 숨은 그림처럼 숨을 죽이기만 하는 거리. 공복은 집을 조각내면서 다시 몇 차례 굶은 내가 죽게 만들면서 이미 어쩔 수 없는 곳까지 흩어진 조각은 모아도 여기가 어딘지 내가 누군지 알 수 없게 만든다. 우리가 집이 될 때까지.